안녕하세요. 수도권 전지역 빌라 오피스텔 매매 전문 매거진 부동산 김진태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록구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상록수역이 가까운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3룸 신축 빌라는 실사용 면적이 20평 내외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며 3인 이하 가족에게 추천드리는 저렴한 신축 빌라입니다. 총 1개동 최고 5층으로 한 층에 2세대씩 지어졌으며 엘리베이터 주차장 완비되어 있습니다. 본오동 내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지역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오동 신축 빌라의 장점은 학교와 편의시설 이용하기가 너무 좋다는 점입니다. 본오초등학교, 상록초등학교, 상록중학교, 상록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 대로변으로 형성된 중대형마트, 병원, 은행, 학원 등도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과 거실에 각각 설치되어 있어 생활 편리성을 더하였으며 내진 설계 층간소음재 적용은 기본으로 강마루 시공까지 깔끔하게 완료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상록구 본오동 빌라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고객님들에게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김진태 부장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